안녕. 근데 진짜 나이 먹으니까, 작년에도 이 소리 한 것 같은데, 나이 먹으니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생일이 아무렇지 않아. 늘 똑같은 날이고, 심지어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은 나 생일이라고 응? 생일 방송 기대하면서 찾아왔을 텐데 늘 똑같은 날이야. 나도 이제 어르신이 돼가나 봐요. 감흥도 없고 귀찮아요. 내가 23 정도 됐으면은 존나 신나가지고 막, 응? 케이크에다가 초 존나 꽂아가지고 막, 어? 생일 축하 노래 한 30번 부르고 막, 어? 막 초 불고 막, 어? 막 그러면서 막, 어? 신난다고 막, 어? 야방하면서 막, 어? 오늘 파티한다고 막, 어? 친구들 다 불러가지고 막, 어? 술 존나 꼬라박고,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간이 빨리 간다 느껴질 땐 플랭크를 하란 말이 있습니다.
한 30초만 하다 올까? <laughs> 그러니까 한 30초만 하다 올까? 님들아, 우리 다 같이 플랭크 30초만 하고 올까요? 그래. 플랭크의 시간이다. Hi 빅스비. 30초만 세줘.
네, 이제 30초 동안 사용이 없을 땐 화면을 끌게요.
그 말이 아니라 이 멍청아. Hi 빅스비.
빅스비 보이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Hi 빅스비. 30초 세줘.
지금도 30초로 설정돼 있네요.
아, 지랄 말고, 아. 아이, 개똥멍청아. Hi 빅스비. 스탑워치에서 30초 세줘.
스톱워치를 시작할게요.
이런 씨.